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알렉스, 알렉스는 천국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어?
천국은 잘 몰라요. 아이, 밀지 마. 좋은 곳이라는 것만 알아요.
그렇지? 아마 대부분이 그럴 거야. 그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도 천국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했단다. 그래서 나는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알려주었어.
우와, 보화요?
응, 함께 들어보겠니?
정말요? 좋아요.
어린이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볼까요? 어느 마을에서 일어났던 이야기란다.
안녕하세요.
어이, 그래, 안녕하신가.
룰루룰루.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집으로 가볼까? 룰루룰루. 어허허허허허. 점심으로 무얼 먹을까? 어디 보자. 빵 하나, 사과 하나 남았네. 음, 일단 점심엔 빵을 먹고, 내일 아침엔 사과를 먹고, 아, 맛있는 꿈 꾸면 좋겠다. 음. 어, 마지막 남은 사과. 아, 사과 하나로는 배가 안 부르구나. 이대로는 안 되겠어. 어르신께 땅이라도 빌려야 되겠어. 가보자.
어이샤.
어르신, 안녕하세요. 밭일은 잘 되어 가세요?
어, 어서 오시게. 웬일인가?
네, 밭을 좀 빌리고 싶어서요. 너무 비싸지 않은 걸로요.
허이, 따라오시게. 마침 적당한 땅이 있네. 맨 땅이라 힘이 좀 들 거야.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하는구먼. 여기 계약서일세.
고맙습니다, 어르신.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 부자 되시게.
그래, 이제부터 열심히 해봐야지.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하나님 주신 동산, 하나님의 <coughs> 받았으니 반두강산에 일하러 가세.
어, 총각, 일은 잘 되어가는가?
이제 시작인걸요.
수고하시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응? 어? 이게 뭐지? 어, 웬 상자가 붙여있지? 어, 이거 어떻게 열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아, 그래, 열어보자. 어, 이건, 어, 어, 잘못 봤나? 한 번 더 볼까?
어, 맞아. 이거 확실히 보물이야. 어, 어떻게 하지? 그냥 가져가면 도둑질하는 건데. 어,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빨리빨리 다시 덮어야지. 일단 집으로 가야겠어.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시는가?
으아, 나중에요. 어, 어디 보자. 뭘 팔아야 되지? 어, 그 밭을 살려면 아마 다 팔아야 될 거야. 어, 이건 내가 가장 아끼는 옷이지만 어서, 어서 팔아야 해. 어, 내가 보석을 발견하다니. <laughs> 아저씨, 아저씨, 이거 다 팔고 싶어요.
아유, 이, 이거, 이걸 다?
네, 안녕히 계세요. 주인 아저씨가 집에 계실까? 어, 집에 계셔야 할 텐데. 아저씨!
어이, 뭐가 이렇게 하고 봐. 아, 내가 웬일인가?
땅을 좀 사고 싶어서요. 아침에 제가 빌려간 그 땅이요.
어, 벌써? 그래, 그래, 그러세. 어, 이 많은 돈은 어디서 구했나?
아, 아직 더 있어요. 더 받으세요.
축하하네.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드디어 내 땅이 되었어. <laughs> 하지만 땅보다 더 중요한 게 있지. 바로 땅 속에 묻힌 보물이지. 보물아 잘 있었니? 내가 왔단다. 보물아 잘 있었니? <laughs> 보물이다 보물이야. 여러분 저 부자 됐어요. 여러분 저 부자 됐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잘 봤나요? 가장 값비싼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때부터는 다른 것은 다 보이지 않고 그것만 갖고 싶어요. 천국을 발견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천국이 가장 귀한 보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도 나에게는 정말 귀한 보물이에요. 더러운 죄라는 밭에 꽁꽁 묻혀있던 여러분들을 발견하고 나서는 우리 친구들을 데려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었어요. 그게 제 생명이라도요. 이제 하나님 나라 보물인 우리 친구들을 얻게 되었으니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는 신나는 파티를 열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보낸 초대장 다 받았지요? 초대장에 적혀있는 천국문 비밀 코드 잊어버리면 안 돼요. 혹시 잊어버린 친구가 있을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에게만 한 번 더 알려줄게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예요.